그 영들이 모여가 있는 영체로서 이루어져가 있는데, 그 영을 어떤 작용을 한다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는 영으로 보지 않고 벌레로 봐가지고 그 죽음을 작용하는 그런 벌레가 있어가지고 그 벌레가 활동 못하게 하는 날이다. 그러니까 보고하지 못하는 날이다 해가지고 잠을 안 자는 그런 어떤 축제 행사를 해가지고 그 경신일을 보내는 그런 그 전통 행사도 있습니다. 근데 일본도 있고 뭐 중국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긴 있는데, 그래서 뭐 이황의 그 퇴계 선생이 그런 일, 그 당시로서는 거의 뭐 역경이라든가 사서삼경 중에 하고도 뭐 역경을 주역을 넣어가지고 같이 다 보고 별자리 보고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셨으니까 뭐 육경신을 수련했지 않겠느냐 이제 그러는데, 어쨌든 이황 선생이 그 집을 행랑채.